네, 반갑습니다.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십팔 일 화요일 아침 아침 긍정 성공학원 사백이십삼 일차입니다. 힘차게 외쳐보기 전에 저희 피드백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일찍 프린터를 아, 다시 프린터를 안 해요. 아, 참. 가져오겠죠 또. 없이 해야죠. 그래서 있습니다. 음. 잠깐만요. 근데 씨, 뭐야 이거. 길을 다르게 하네. 더버렸습니다. 아이고, 또 이렇게 감사하게 또 주셨네요. 저 이 경기를 네, 아, 다시 오랜만에 이제 진행하게 되었습니다. 어, 아니죠, 계속? 음. 오랜만에 다시 이제 하게 됐습니다. 정리를 하고 매일매일 올리, 찍으면서도 매일매일 저녁에 올려줘. 누워있으면, 음, 누워있으면 그걸 못 올려가지고 자꾸 졸아가지고 좀 더 성실하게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음, 음, 요 며칠 많이 이렇게 또 각성할 수 있는 시간들을 주셨어요. 그래서 일을 하면서도 어떻게 할지 빨리빨리 할지 다시, 그리고 익수 형이랑 또 나가면서 또 이게 하늘에 계신 건지 나가면서 자꾸 또 마감재도 돌려보고 설화도 하고 하다 보니까 음, 계속 잘 성장 해지고 있다, 잘 되고 있다라는 거를 다시 한번 말씀 좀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여러분 잘 성장해서 포기하지 않고 버티는 모습을 한다라는 거 말씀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친구는 뭐 장비도 재미난 얘기인데, 저거 사고 싶다 이랬는데 다 사주고, 물론 제가 뭐 손해를 보죠. 어, 손해를 보긴 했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장비를 다 살 수 있게, 잘할 수 있게 이렇게 쳐주는 것 또한도 감사한 내용이 되는 것 같아요. 사이즈는 나만이 또 챙길 수가 있는 거라 잘 챙겨서 이렇게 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오늘은 거기로 가고 있습니다. 거기로 장병 가고 있는데 김포로 가고 있어요. 그래서 오늘 풀세트가 되고 인원도 좀 많이 가다 보니까 일은 조금 더 빨리 끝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. 오늘 가서도 좀 잘 적응을 잘 해보고 얘를 또 이어가면서 또 재밌게 파이팅 할 수 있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파이팅 하면서 힘차게 외쳐 보겠습니다. 일. 나는 저녁 열 시 전에 취침하고 다섯 시를 기쁘지만 숙면을 취한 뒤 내 침대에 정리한 스케줄을 보면 오늘 하루도 즐겁게 살았다고 실체화하고 즐거운 기록 운동과 함께 활기찬 삶을 시작하는 것에서 있다. 이. 나는 일찍 잤으면 피로를 지내고 아침 자기 전 건강하고 원칙을 실천하며 하루에 책 열 페이지 이상 읽고 건강과 하늘을 기본으로 하며 행복한 면서를 살았으며 나는 사수 같아요. 네 가지 원칙 꼼꼼하게 잘 지켜서 오후 네 시까지 업무들을 다 끝내고 가족과 함께 즐거운 저녁 시간을 보내고 행복한 저녁을 있다. 삼. 나는 체중 칠십팔 킬로그램을 유지하고 건강하고 사랑받고 잘생기며 몸 좋고 옷 잘 입고 말수는 적게 말을 또박하게 조리 있게 잘하고 항상 긍정적인 감정을 잘하고 이로운 행동으로 상대방을 배려 경청 감사해야 하고 좋은 리더 스스로 서로 싸움에서 행동에 옮기기 전 감사한 결말을 실천하고 그걸 굉장히 구성하며 항상 긍정적인 감사한 결말을 실천하고 계획적으로 현명한 선택을 하여 원하는 것 다 이뤘으며 백억 이상 자산을 가지고 즐겁고 여러 개 선택하여 부를 계속 늘려나가며 가족과 함께 웃고 여행 다니며 행복하고 감사하게 잘 살고 있습니다. 사. 사랑하는 우리 와이프 소혜 건강하고 예쁘며 몸에 좋고 많고 원하는 다 이뤘으며 가족과 함께 행복하고 감사하게 잘 살고 있다. 오. 사랑하는 우리 아들 시우 건강하고 밥 잘 먹고 잘생기며 키 크고 몸 좋고 싸움, 운동, 영어, 노래, 수영, 춤, 랩, 댄스 잘하고 인기 많고 잘 입고 천재적이고 돈 잘 벌고 원하는 거 다 했으며 바르고 현명한 사람으로 성장하여 가족과 함께 행복하고 감사하게 잘 살고 있다. 육. 사랑하는 우리 가족 지인들 건강하고 원하는 거 다 했습니다. 내 주위에는 긍정적이고 좋은 사람들만 모여 서로 도움 주고 도움받으며 행복하고 감사하게 잘 살고 있다. 칠. 술은 즐겁게 마시되 정신 차리고 천천히 마시며 물 한 잔당, 술 한 잔당 물 한 잔 꼭 마시고 항상 긍정과 에너지가 넘치는 자리가 되고 좋은 얘기 경청 감상을 받으며 함께했던 사람들 모두 감사함과 행복함을 가득 느끼며 행복하게 살고 있다. 팔. 내 건강을 위해 아침 비타민 오메가 코큐텐 엠에스를 섭취하고 점심 원하는 시간 나토를 섭취하며 저녁 일곱 시까지 식사를 종료하고 비타민 세 번, 아, 잠시만요. 저녁 비타민 섭취해야 되고 건강하게 잘 유지하며 잘 살고 있다. 구. 나는 이천이십칠 년 마흔삼 세 전까지 경제적 자유로 일억과 삼십억 이상 자산을 가지고 즐겁고 재밌게 재테크하여 부를 계속 늘려나가며 가족과 함께 행복하고 감사하게 잘 살고 있다. 십. 우리 가족 과천 시원 오십오 에이타입 로얄 십오 층에서 좋은 환경, 좋은 부대 시설가 잘 지어진 집에서 행복하고 감사하게 잘 살고 있다. 십일. 나는 이천이십일 년 사십삼, 아니지, 이천, 이천이십오 년 안에 월 이천오백 이상 수입을 벌어왔고 남들에게 인정받는 논문 심사를 완료해 멋지게 졸업하며 평일 블로그 하나 및 순익 월 백오십만 이상 수익형 모델을 만들고 돈을 벌며 가족과 함께 행복하고 감사하게 잘 살고 있다.
십이. 지피티를 활용하여 아니지, 십이 뭐였죠? 스마일 필라테스 매일 다시 명 십일월 이천오백 이상 매출 올려 모두 감사하고 오늘 하루도 행복하고 잘 살았고 순익 월 천만 이상 수익형 모델을 만들고 돈을 벌며 가족과 함께 행복하고 감사히 잘 살고 있다. 십삼. 자기 전 강민석 잠재의식이 가장 원하고 되었던 일 부탁하고 다 이루어져서 지피티를 이용하여 잘 사용했고 돈 잘 벌었으며 가장 원하고 되었던 일 부탁하고 다 이루어져 행복하게 잘 살고 있다. 위 내용 모두 하시며 모든 것에 감사합니다. 성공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십. 스마일 필라테스 매일 다섯 명 이상 등파 시월 십일월 이천오백 이상 매출 올려 모두 감사하고 있고 오늘 하루도 행복하고 감사하게 잘 살았으며 한샘 사수 됐고 네 가지 원칙. 첫 번째, 빠리빠리하게 움직인다. 두 번째, 멍 때리지가 않는다. 세 번째, 생각에 집중하고 세 번째, 네, 네 번째는 달려들어라. 세 번째는 과감하게 해라. 이게 뭘까요? 생각이 안 난다. 음, 같이 해서 아까 말한 대로 쫙 잘해가지고 정말 잘해서 지금에서 오 대시까지 다 종료를 해요. 가족 관계 잘 살고 있습니다. 네, 청일 동지 여러분들, 저를 믿고 사랑해주는 가족, 지인 여러분들, 오늘도 화이팅 하시고 으쌰으쌰 하시기 바라면서 응원하면서 가겠습니다. 자, 우리 가족 파이팅! 스마일 필라테스 파이팅! 공감테크 파이팅! 강민석 파이팅! 우리 좋은 모습으로 만나요. 안녕!